자, 개별 질문으로 들어온 문제입니다. 문제 한번 볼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어요. 3차 함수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어요. x 3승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가요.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x가 된답니다. 무슨 뜻이냐면 기함수라는 얘기죠. 기함수면 홀수차로만 이루어진 다항함수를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고치면 되겠느냐? 플러스 ax 이렇게 하면 되겠죠. 2차항이나 상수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함수니까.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중요한 힌트가 있네요. 절대값 fx는 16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데요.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느냐? 그래프 두 개로 찢으라고 얘기했죠. Y는 fx의 우변 전체 절대값, y는 16 이렇게 두 개죠. 자, 이렇게 서로 다른 요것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서로 다른 네 개의 교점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서, 다, 네, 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f3의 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예상할 수 있는 그래프는요. 일단 기함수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원점 대칭인 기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절대값이 우변 전체 절대값이죠. 우변 전체 절대값이니까 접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접어 올리고, 그리고 얘는 그대로 두는 거고, 그리고 똑같이 접혀져 올라오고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y는 16을 그렸을 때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지려면 바로 여기가 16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게 y는 16. 아, 알았다. 아까 3차 함수에서 극대값이 16인 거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6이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f3의 값을 물어봤어요. 자, 우선 얘를 미분을 좀 해볼게요. F'x는 3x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얘 극대가 되는 경우하고 극소가 되는 경우를 여기를 알파라고 그러고요. 여기를 그러면은 마이너스 알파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거 처음에 3차 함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에 3차 함수, 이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에 3차 함수를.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극대값과 극소값 사이의 거리, 이거 L 공식 있죠. 이걸 이용해 보는 겁니다. 극대값 16, 극소값 마이너스 16이니까 그 거리 32는 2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 그러면 2분의 절대값 1이니까 그냥 1 하면 될 거고요. 극대가 되는 x값 극대 극소가 되는 요 x값 있죠. 알파에서 마이너스 알파를 빼는 거예요. 2알파의 3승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긴 8알파 3승이 되니까 2하고 약분을 하게 되면 4알파 3승이 되고요. 알파 3승은 4, 8에 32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는 2가 되는 겁니다. 아하, 여기가 2가 되는구나. 여기가 2가 돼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그림을 한 번만 좀 다시 더 그려볼게요. 너무 복잡하니까. 요런 그림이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가 2가 돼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에서 아까 f'x를 생각하면 편하겠네요. 여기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3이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하고 2에서 각각 미분계수가 0이 됐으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럼 전개하면은 x제곱 3x제곱 2 마이너스 4, 3, 4 마이너스 12. 비교해보면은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아, a라고 하는 게 이제 마이너스 10이라고 확정됐어요. x 3승 마이너스 12x. 따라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요구하는 거 f3 물어봤죠? 그럼 f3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3의 3승이니까 27 마이너스 36 이렇게 되겠죠? 27에서요 36을 빼는 거네요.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9가 됩니다. 두 번째로 질문했던 거가 뭐냐면 함수 fx의 그래프가 그림에 나와 있어요. 이거는 상당히 간단한 문제예요. 이렇게 생겼네요. 자, 요런 y는 fx 그래프가 있어요. F2가 3이라고 그랬어요. 뭐 이게 여러분 꼭 극대라는 그 고정관념은 갖지 않아도 돼요. 예, 꼭 그렇진 않아도 됩니다. 요 점이 2,3이래요.
자, 그랬고 요쪽이 t 이렇게 잡게 되면 이 넓이가 얼마가 되느냐? 이 넓이를 갖다가 직선 x는 2하고 x는 t로 둘러싸인 넓이를 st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 넓이를 st라고 한답니다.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의 2 플러스 t, 야, 2 플러스 h 마이너스 s2를 물어봤죠. 이거 뭘 의미하는 거예요? s prime 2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st는 뭘까요? 넓이죠. 어디서 어디까지예요? 2에서 t까지. integral 2에서 t까지 누구를 적분해요? Fx dx 이렇게 되겠네요. S2는 얼마입니까? 먼저 요 자리에다가 2를 집어넣죠? 요 자리에 2를 2에서 2까지니까 당연히 S2는 0이 되겠죠. 다음 양변 미분해 보는 거예요. S prime t는요. 우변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 t가 여기로 쏙 들어가는 거죠. Ft가 되겠네요. 따라서 S prime 2라고 하는 것은 F2가 돼요. F2는 얼마예요? 3이 되겠죠. F2는 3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 정답은 3이 되는 겁니다. 다음은요. 세 번째 질문인데요. 원점을 동시에 출발하여, 그러니까 처음 위치는 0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V1t, 요게 점 P에 대한 녀석이에요. 점 P에 대해서 점 P의 속도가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이고요. 점 Q에 대해서 V2t가 3t제곱 마이너스 1이랍니다. 주의할 점, 처음 위치가 제로라는 거 꼭 기억해 둬야 되겠죠? 이때 선분 PQ의 중점, 그 중점을 R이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이 R이 출발한 다음에 다시, 그쵸? P도 원점에서 출발하고 Q도 원점에서 출발하면 당연히 그 중점도 역시 원점이겠죠. 근데 원점에서 출발한 R이 다시 원점으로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어요. 그럼 먼저 점 P의 그 위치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점 P의 위치, XP라고 할까요? 위치는 처음 위치 더하기 integral 출발이 0초죠. 그리고 t초 후의 위치를 따져야 되니까 속도를 적분한 다음에 처음 위치를 더하는데 처음 위치는 제로예요. 마이너스 2t 플러스 1 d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가 됩니다. 이게 점 P의 t초 후 위치예요. XQ는요. 역시 처음 위치 제로입니다. 더하기 integral 0에서 t까지 3t제곱 마이너스 1 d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t3승 마이너스 t가 됩니다. 그러면 요 둘의 중점을 잡아야 되겠죠. XR은 중점의 위치는 중점이니까 반으로 나눠야죠. t3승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2분의 1 t3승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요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이게 R의 위치예요. R이 당연히 t가 0일 때는 XR은 당연히 0이겠죠. 근데 얘가 어찌어찌 어찌하여 다시 원점을 지날 때까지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보래요. 그럼 이 녀석의 그 2, 3차 함수의 그래프를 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XR 위치를 미분을 해볼게요. 사실 이건 이제 속도죠. 미분을 하게 되면 2분의 3 t제곱 마이너스 자, t가 되겠네요. 그러면 2분의 3 t로 묶어내요. 그럼 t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오, 그럼 얘를 0 만드는 값은 자, 얼마냐? t가 0초일 때하고 3분의 2초일 때예요. 자, 그럼 그래프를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녀석이 되겠죠. 여기가 t가 0일 때, 여기가 t가 3분의 2일 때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그 t가 당연히 0보다 커야죠. 그럼 여기서부터만 보면 돼요. 시간이 음수인 게 의미가 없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디서 출발해요? 원점에서 출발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t가 0초일 때 위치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아마 처음에 출발했을 때는요, 음수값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아마 후진한다는 얘기예요. 어디까지 후진해요? 3분의 2초까지 후진을 해요. 그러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건 바로 요때예요. 그러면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움직일 때 이런 거죠. 수직선상에서 움직일 때 원점에서 출발하는데 처음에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해서 다시 원점까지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원점까지. 그러면 움직인 거리는, 실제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과연 어디까지 뒤로 갔느냐? 요거를 살피면 되겠죠. 어디까지 뒤로 갔느냐? 그 값이 바로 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극소값을 구하면 돼요. 극소값을. 그러면 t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으면 돼요? 3분의 2를 갖다가 물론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돼요. 그러면 점 R이 3분의 2초에 어디까지 가 있는지 나와요. 근데 쉽게 구할 수도 있죠. 왜? 여기가 극대값이죠. 여기가 극소값이죠. 극대값과 극소값의 이 거리 L 공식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야 돼요? 2분의 자, 최고차항 계수 2분의 1의 절대값 때려봐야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2분의 1. 아이, 그냥 4분의 1이라고 씁시다. 2분의 2분의 1이 뭐예요? 그냥 4분의 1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 3분의 2의 3승이니까 27분의 8이에요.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4, 2, 8. 그러니까 길이가 27분의 2잖아요. 이건 길이에요, 길이. 그러니까 얘는 좌표가 얼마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27분의 2란 얘기죠. 즉 원점에서 출발했는데 마이너스 27분의 2까지 이렇게 뒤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27분의 2만큼 갔다가 다시 27분의 2만큼 돌아오는 거니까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얼마가 되느냐. 뒤로 갈 때 27분의 2만큼 움직이고 다시 27분의 2만큼 앞으로 왔으니까 실제 움직인 거리는 27분의 4가 되겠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요, 27분의 4가 되겠습니다.